당당하게 살고 싶으신가요?
Tudo julgado por uma comissão.
당당하게 살기 위한 방법을 알아봅니다. 자신을 받아들이기. 어떤 모습이든 자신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며 실수를 저지르더라도 자신을 비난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은 자신감과 자기 존중감을 강화해줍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기. 자신이 가진 가치를 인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의 능력과 장점을 인정하고 그것들을 활용하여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자아 성찰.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인식하고 이를 바탕으로 개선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전적인 태도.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실패는 성장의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면서 자신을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인에 대한 존중과 이해. 당당하게 살기 위해서는 타인에 대한 존중과 이해가 필요합니다. 타인의 의견을 듣고 이해하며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더욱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는 기쁨을 나누고 나쁜 일이 있을 때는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생각으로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해결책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을 갖춘다면 여러분은 당당할 조건을 갖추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